안녕하세요. 오늘 구독자분이신 이팔샤샤님이 초대해 주셔가지고 놀러왔어요. 재밌게 놀고 오겠습니다. 아, 머리가 너무 많이 길었다. 큰일 났네 이거. 빨리 해야 되는데 뭘. 약속 시간까지 좀 시간이 있어서 근처 스타벅스 왔습니다. 스타벅스. 델리 와주면 꼭 한 번씩 들려야죠. 귀한 거니까. 아이고. 으. 어우. 약속 장소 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아, 예. 식사하십시오. <laughs> 네네, 저는 예, 예, 대충 먹고 왔습니다. 예. 아, 예. 예, 여기 이팔샤샤님이십니다. <laughs> 커서 다 안 나오네. 이렇게 나오나? <laughs> 이렇게.
어,
<laughs> 지금 저녁 먹으러 왔고요. 여기는 노이다에 있는 정가람이라고 하는 식당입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팔샤샤님입니다.
이팔사사입니다. 오늘부터 인도는 모시고 식사 함께 대접하려고 왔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뭐 그렇게 거창한 거는 없어요.
한 곳이만 하더라도 이거 어마어마한 거죠. 밑반찬 한번 찍어볼까요? 밑반찬입니다. 김치랑 전이랑 여기가 음식을 되게 잘 하셔가지고요. 밑반찬도 되게 잘 나와요. 아, 드셔보실까요?
김이상군 등장합니다.
아, 김... <laughs>
김이상군. 음, 역시 배추전은
아, 이거 배추전이에요?
예, 배추.
와, 배추 진짜 맛있네요 이거.
음. 이거 혹시나 싶어서 얘기 드리는 건데, 콩나물이 녹색이죠.
네.
한국은 노란, 머리가 노란색이에요. 여기는 콩나물이 녹색인데 왜 녹색이냐면 이게 흑콩이라 합니다. 아, 검은콩, 검은콩이라고 해야 돼요.
음. 예, 아, 콩나물색이 초록색, 흑콩이라고 이게 검은콩.
예, 검은콩이라고 하더라고요.
처음 알았네. 처음 알았어.
저도 처음 알았어요.
예.
이거. 간단하게 얘기하면 사장님이 직접 새벽에 두 시, 뭐 한 네 시 시장 가가지고 직접 골라서 사오신대요.
예.
그래서
장인정신이시네 진짜.
그러니까 계속 살아남으신 거죠.
예. 지금 안 그래도 그 코로나 터지면서 여기 장사하시거나 식당 하시는 분들 많이들 나가셨거든요.
어우, 그 많이 나요. 저도 온 지 사 개월째인데 확 느껴요, 그게.
네. 음.
삼 개월 정도 되니까 확 느끼더라고요. 야, 이게 쉬운 일이 아니구나. 저도 뭐 여기 비즈니스 아닌 비즈니스, 비즈니스로 들어왔는데, 아, 저, 제 소개를 먼저 해야 되겠네요. 저는, 어, 한국에서 전통 정자를 짓고 인도에 진출을 하려고 온 그냥 목수입니다.
<laughs>
목, 저는 여기서 사업을 무슨 사업을 하려면은 짜맞춤을 하려고 해요. 가구 짜맞춤을요.
가구를요?
예, 짜맞춤이라는 거는 주목장이라고 해가지고 요렇게 들어가는, 인도에는 지금 짜맞춤 하는 데가 있기는 있는데 인식이 잘 안 돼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 가구는 거의 합판이에요.
예.
합판이요.
예.
그리고 인도 가구가 굉장히 퀄리티는 낮은데 단가가 세요.
오, 계란찜.
예. 그건 아실 거예요.
소리 때문에.
인도는 벌목이 금지되어 있어서 나무가 죄다 수입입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해드리는가 하면은 나중에 인테리어나 목공 방향으로 오셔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왜 그러냐면은 한국하고 인도에서 직접 파는 나무 가격이 단가가 많이 벌어지진 않습니다. 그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차이밖에 안 나요.
음, 네.
한국하고. 인도가 조금 싸다는 얘기죠. 저도 여기서 자재공수 때문에 좀 애를 좀 많이 먹었어요. 로컬에 한 두 달 정도를 돌아다녔어요. 솔직히 저는 영어를 못합니다. 할 줄 아는 거는 한국말밖에 없어요. <laughs> 그래서 번역기 어플 들고 다니면서 막 돌아다니니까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만일 진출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뭐 제가 뭐 큰 도움은 안 되지만은 물어보시면 언제든지 가격대나 이런 거는 충분히 도움을 드릴 수 있어요. 아, 참고로 법인 내시려면은 마음 단단히 먹고 오셔야 됩니다.
<laughs>
인도는 장난 아니에요. 법인 내는데 서류가 어마어마해요.
예.
그리고 많이 귀찮습니다.
아, 저도 처음에 법인 낼 때 고생 많이 했거든요. 법인 내는데 한 칠 개월인가 걸린 것 같아요, 저는.
예, 저희 파트너 지금 조금 있다가 계약하시는데 그분이 그런 쪽으로 굉장히 많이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분이 인방 사장님이에요.
음, 네네네.
인도 박람회 사장님이에요. 지금은 일단은 법인, 통장, 아다카드, 아다카드, 아다르카드, 팬카드 만드는데 굉장히 힘들어요.
안 하시고?
저는 지금 계좌 빼고 다 나왔어요. 사 개월 만에 빨리 만든 거죠. 한국 회사에서 밀어주시는 거는 돈으로 치대면 돼요.
그렇죠. 예, 돈으로 치대면, 예, 그렇죠.
돈으로 치대면 돼요. 하지만 개인 사업자분들이 나오시면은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을 거예요.
근데 진짜 정말 힘들거든요. 인도에서 사업하는 게 정말 쉽지도 않고.
아,
우와, 해물찜. 와, 해물찜입니다. 와, 비주얼이 양도 엄청 많아요. 양도 보다 한 세 개?
예.
네. 와, 이게 얼마죠? 가격을 아세요?
이게 이천 루피죠. 이천 루피면 한
아, 삼만 이천 원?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아, 장난 아닙니다.
지금은 제가 알겠는데 처음에 제가 잘 몰랐거든요. 오셔가지고 진짜 고생 많이 했을 거예요. 처음에 개인 사업자 나왔어.
누구, 누구? 아, 저요?
예.
어, 예, 저는 이제, <laughs> 저도 이제 저 회계사 도움을 좀 많이 받긴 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인도 사람이잖아요. 아무래도. 인도 친구지만 이제 외국인 사업장을 내는 걸 이제 처음 이제 얘도 이제 처음 이제 수임을 해본 거예요. 해보니까 애로사항이 되게 많은 거예요.
음.
이 친구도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스트레스 많이 받아가지고 제가 수임료 많이 주고 있어요. 그래서 매달. <laughs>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에 비자 연장 신청을 다시 했거든요. 재작년에 이제 그때는 제가 뒷돈을 주고 만들었어요. 한 백만 원 정도 주고 뒷, 예, 뒷돈을 주고 만들었어요.
어,
왜냐면 안 받을 수가 없으니까 만들었는데 이번에도 한국을 못 나가니까 다시 이제 연장 신청을 했는데 거기서도 이제 그러더라고요.
음.
차라리 한국에 나가서 만들어 게 어떻겠냐. 여기 만드는 게 너무 일도 많고 막 시비를 많이 하니까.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한번 해보고 일단 또 이제 뒷돈을 요구하면 그때는 내가 그냥 한국 나가서 만들어 오겠다.
뒷돈 요구할걸요? 안 할 수가 없을걸요?
네, 그러니까요. 뒷돈 <laughs> 요구 안 할 수가 없을 텐데. 근데 이제 그게 뒷돈 요구한 게 이제 불과 한 삼, 사 개월 전이니까 또 하기에는 너무 좀 양심이 없는 행동이지 않을까, 본인들도.
음. 아닐걸요?
예, <laughs> 그 저도, 예, 예.
인도 사람들, 어, 아닐걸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게 안 좋게 말하고 싶진 않은데 조금, 어, 양심, 예, 맞아요.
네. 외국인이다 보니까
이게 쭈꾸미인가요? 오징어?
오징어일 거예요. 오징어예요, 오징어.
네, 아이고, 저는 오징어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다. 제 리액션 아시죠? 맛있다밖에 없는.
<laughs> 어, 감탄사를 조금 더 넣으시면, 음.
<laughs> 진짜.
<laughs> 뭄바이에 그렇게 길거리 음식이 유명하다면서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인도에서 팔고 있는 길거리 음식 대부분이 그쪽 이제 뭄바이나 남인도 쪽 음식이라 하더라고요. 길거리 음식 투어. <laughs>
아, 이거 탈나실까봐 그런가 하면.
아, 저요? 지난 영상에도 한번 얘기를 했는데 저는 이제 항체가 다 있거든요.
아유, 면역이 해도
<laughs> 그래서 여행 오시거나 적응되시기 전까지는 조금 이제 조심하면서 음식을 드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예, 깨끗한 식당이나 먼저 드시고 좀 적응이 된 다음에 도전하셔야지 탈이 안 나지, 안 그러면 큰일 나요 진짜.
저는 온 지 일 개월 차에 쓰러졌습니다.
<laughs> 처음에 이제 저한테 연락 주셨을 때 구루간에서, 아, 저는 처음에 이제 <laughs> 댓글에서는 이제 그게 안 남았어요. 저한테 이제 연락처를 남겨주셔가지고 댓글로 유튜브에서 이제 그걸 이제 좀 걸은 것 같아요. 개인 번호니까 자동으로 이제 걸은 것 같은데 제 알림에는 그게 떴거든요.
어,
남기신 번호가. 그래서 제가 연락을 드렸는데 바로 아시더라고요. <laughs> 제 목소리를.
아니, 들으면 바로 알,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처음 뵙고 그때 이제 빵 사주셨거든요. <laughs> 그래서 빵 얻어먹고 커피 한잔 하면서 그때 처음 뵀었죠. 인도에서. 어우, 게도 살이 엄청나게 많은데요?
지금 제철이에요.
게살. 어, 음, 인도에서 게도 나는군요.
그러면은, 어, 집에 계시면 어떻게 밥을 진짜 간단하게 드시겠네요.
<laughs> 네, 밥 정말 간단하게 먹어요. 반찬하기가 좀 귀찮으니까 그냥 뭐 볶음밥에서 먹기도 하고 그냥 다 털어 넣어가지고. 또 혼자 사니까 야채를 사더라도 많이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사놔도 썩어서 버리는 게 거의 뭐 반이고, 이제 점심은 이제 회사에서 시켜 먹으니까.
그렇죠. 생활하는데 뭐, 어, 이, 이 주객전도가 됐네. 아유, 질문하셔야 되는데 내가 계속 질문하시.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laughs> 아 근데 이게 그냥 일반 일, 예.
나 하니까 저도 궁금해가지고 그런 거니까. 외국인이 생활을 하면은 집세, 식료품 가격, 메이드라 해야 되죠. 이렇게 쓰면은 저희 집 같은 경우는 한 달에 삼백만 원 이상이 나가요.
네. 아, 전부 다, 합, 다 합쳐가지고요.
예.
그게 뭐 기사랑 뭐 차 이런 거 다 포함해가지고.
예, 차. 제가 이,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삼성이나 현대나 요런 데는 지원을 해주잖아요. 음, 개인 사업자분이 들어오셔가지고 하시려면은 제가 느낀 바를 얘기하는 거예요. 짧은 기간이지만 느낀 바가, 느낀, 느낀 바가 뭐냐면 한국에서 유지하는 삶을 살려면은 그만큼 한국만큼의 돈이 나간다는 걸 얘기해 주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음, 예.
뭐 와가 짜파티 먹고 남 먹고 카레 먹고 하면 되지. 먹어도 돼요. 계속 그것만 먹어도 돼요. 집도 뭐 두 칸짜리 세 칸짜리 살아도 돼요.
그렇죠.
살아도 되는데 못 살아요.
맞아요, 맞아요.
한국에서 살던 그 생활 동등하거나 올라가거나, 올라가면 돈이 많이 깨지겠죠. 한 단계 낮춘다 해도 어느 정도 돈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예, 맞아요.
돈 단위가 한국보다 작다고 해도 쓰임새가 틀리니까요, 이 사람들이랑은.
예. 그리고 뭐 한식을 내가 차려 먹겠다 싶으면 또 어쨌거나 뭐 양념이든 뭐든 이제 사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고기든 뭐든. 근데 그게 가격이 비싸요.
비싸요.
예, 한국에서 구입하시는 것보다 비싸요, 일단은.
비싸, 많이 비싸요.
예, 많이 비싸고. 고기 같은 경우도 아시다시피 뭐 퀄리티가 예, 그게 예, 좋은 편 아니잖아요.
네, 틀려요. 낮아요.
한국에 비교하면.
맞아요.
근데 가격은 훨씬 비싸거든요.
비싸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에 인도 사람들 수준에 맞춰서 사시는 거면 솔직히 말해서 생활비가 별로 안 들어요. 그러니까 뭐 진짜 막말로 한 달에 백만 원만 있어도 충분히 살거든요.
맞아요.
왜냐면 뭐 인도 사람들 뭐 평균 월급 해봤자 뭐 한 만에서 이만 루피, 예, 그 사이니까.
삼, 삼십만 원도 안 되니까.
예, 삼십만 원도 안 되니까. 백만 원이면 이제 육만 루피니까. 그러니까 그 돈을 가지고도 뭐, 뭐 나름 뭐 나쁘지 않게 살 수 있는데 다만 정말 한국 수준에 맞춰서 사시려고 하시면 말씀하신 대로 삼백만 원 있어도 부족하다.
맞아요.
인도는. 예. 어떤 분들은 뭐 와서 아니 뭐 단칸방 뭐 두 칸 뭐 살면 되지. 근데 막상 거기 이제 직구를 가시면 못 살아요.
오, 절대 안 됩니다.
<laughs> 진짜.
일- 그러니까 투룸에 거실 있는 방을 사면 한 만 오천, 아, 이만 오천 정도 되거든요.
예, 투룸.
아니, 구르가온에, 구르가온에 한 이만 오천 정도 되거든요.
아, 구르가온. 네네네. 네네네.
일단 시큐리티 없어요. 번화가에서 좀 떨어져 있잖아요. 치안이 안 좋아요.
그렇죠.
그리고 애기들 학교 다니려면 택도 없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위험합니다.
예, 위험해요, 일단.
완전히 위험해요. 아파트, 저가형 아파트가 있는데 가시면은 쥐들이랑 같이 살아야 돼요. 벌레들이랑. 어, 진짜요.
맞아요, 맞아요. 예. 건물들이 정말 낙후되어 있거든요. 집을 구한다고 해서 이제 집만 보는 게 아니고 주변 여건을 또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주변 환경을. 근데 주변 환경을 보면 뭐 시궁창물이 그냥 길에 흐르고 있고요. 그냥 길이 항상 젖어 있고 뭐 오폐수 다 나오는데 거기 뭐 냄새도 나지, 쥐 나오지, 뭐 벌레 나오지. 뭐 하루 이틀은 살아도 거기서 뭐 오랫동안 장기 투숙 이런 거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국 분들이 비싼 돈을 내고 좀 좋은 아파트 가서 사신 이유가 그런 데가 아니면 여건이 너무 어려워요. 생활 여건이 너무 힘들어서 살기 힘들어요.
맞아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은 제가 유튜브를 처음부터 계속 봤거든요.
예.
봤는데 이런 얘기가 정확하게 다뤄지지가 않았더라고.
예.
혹시나 해서 제가 얘기를 드린 거예요.
예, 예. 아, 예, 예.
구독자분들께서도 보시니까 궁금한 것도 많으시니까 사 개월 차 인도 살고 있습니다.
음, 예, 그렇죠.
느낀 바 그대로 얘기해 드린 거예요.
오히려 그러니까 오신 지 얼마 안 되셨으니까 더 이렇게 피부로 와닿는 게 더 많으실 거예요.
네.
왜냐면 저는 이제 좀 살았으니까 기대치가 없거든요, 이제는. 원래 이렇지 뭐, 이 정도면 뭐 그냥 오케이 오케이 하지 뭐 이런데 이제 한국 사람들 시선으로 보면 이게 오케이가 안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
근데 이거는 이제 그냥 뭐 개인적인 얘기인데 저도 이제 이 나라 저 나라 이렇게 많이 여행도 다녀보고 뭐 좀 지내보고 했었는데 인도가 살기가 정말 힘들어요.
네. 네.
살 수 있는 여건, 뭐 비자라든가 이런 것도 저 같은 경우는 내야 될 세금도 다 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비자 연장도 어렵고 외국인에 대한 배려가 없어요. 그런 정책이 너무 미흡하거든요. 뭐 저희가 뭐 불법으로 있는 것 같으면 모를까, 그게 아니고 무슨 뭐 회사도 있고 뭐 세금도 다 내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이제 불친절한 거죠. 근데 다른 나라는 이렇게까지 안 하거든요.
이게 인도가 원체 돈이 없는 나라잖아요.
예.
공무원들 월급도 안 받잖아요.
그렇죠. 예.
돈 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직도 부정부패가 굉장히 많은 나라죠.
예.
옛날에 우리나라에 뭐 한 팔십 년대? 옛날에 우리나라에도 뭐 뒷돈 받는 사람도 많았잖아요.
예, 맞아요. 예.
경찰에도 뭐 그냥 가게 상점들 이런 데 보면은 삥 뜯어 다니는 경찰이 많대요.
예. 음.
우리나라에도 그랬잖아요. 고속도로 순찰 때 십 년 하면은 집 한 채 산다고.
예.
아, 삼 년인가 일 년, 삼 년인가 일 년인가 하면 집 한 채 산다. 그런 말도 돌긴 돌았죠.
저도 이제 그게 기억이 나거든요. 어릴 때 이제 아버지 차를 타고 가다 보면 경찰이 그냥 잡아요. 뭔가 있겠죠, 이유가. 근데 이제 아버지 만 원 찔러주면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그냥 통과. <laughs>
어, 이거는 영상에 안 올렸으면 좋겠네.
예, 요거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영상 편집하는 게 힘드시겠.
아, 어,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자막 넣는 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자막 넣는 게.
음, 사시면서 최고로 어려웠던 점은?
인도에서요?
최고로 어려웠던 점.
일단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사업이 타격을 받는 거, 일단 그게 가장 큰 걸 거고, 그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 또 이제 혼자 지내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예, 그러니까 코로나 전에는 제가 뭐 일 년에 뭐 두 번이든 세 번이든 나갈 수가 있잖아요.
외로움.
제가 원할 때 좀 쉬러 나갈 수가 있는데 지금은 못 나가잖아요. 제가 지금 이 년 반째 지금 못 나가고 있는데 혼자 지내니까 약간 그 외로움?
지금 인도 현재 뭐 계신 분들도 보고 계신 분 계시죠?
네, 몇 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민망하게. 한국 사람, 한국에서 보고 있으면은 그냥 하면 되는데 인도 계신 분 보면 나중에 만나면 어? <laughs> 이러면 민망할 텐데.
예. 저도 한 번씩 이제 댓글 보면 뭄바이 살고 있습니다. 아니면 뭐 첸나이 살고 있습니다. 뭐 하이드라.
그 엄주댕님인가?
예. 아, 예, 예. 첸나이 계시는 분.
네, 영상 보니까 어, 잘하시대.
예. 영상도 되게 잘 찍으시고.
어, 한 분, 엄주댕님 두 분.
예. 아니, 많아요. <laughs> 은근히 많아요.
나는 모르겠어요.
이- 인도에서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아니, 안 보이던데 인도 치면은.
저녁 먹고요. 여기 지금 과일 사러 잠깐 나왔습니다. 시장. 아이고, 이거 사람이 그 칠 대시 오네. 칠 대시 와. <laughs> 야시장이래요. 저희 뭐 사러 왔어요, 근데? 예.
이런 거 사람들 좋아하잖아요.
아. <laughs> 과일을 사고 있습니다. 예. 사과 일 킬로그램에 삼백 루피, 한 오천 원 정도. 뭐 많이 팔아요. 뭐 석류, 귤, 구아바, 사과, 포도. 망고는 없습니다. 아직 그 제철이 아니라서. 망고 빼고 다 있는 것 같아요. 와, 아파트가 그냥 휘황찬란.
진짜 개활.
네.
되잖아요. 그래서 원형톱 하나 갖다가.
아이고, 여기가 이팔샤샤님 집이고요. 오늘, 어, 집에서 하룻밤 신세지기로 했습니다. 골반 아파. 아, 갑자기 골반 쥐가 났어. 아, 갑자기. 네, 오늘 하룻밤 신세지고요. 네, 내일 아침에 또 다른 일정이 있어서 가봐야 됩니다. 빠잉.